이제 조금 더 금액을 투자를 한 차량에 대해서 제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량은 약 천삼백, 천사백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제작이 된 차량이에요. 이제 그냥 딱 보더라도 이렇게 내부의 단열이라든지 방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이제 양쪽으로 모두 벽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까랑 다른 점을 보시면은 가장 우측에 주방 시스템의 우측에 보시면은 구십팔 리터 용량의 캠핑카 전용 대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전자레인지와 주방 수납함, 그리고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중앙 통로가 없다 보니 이제 주방의 상판을 모두 인조 대리석을 이용해서 마감을 하고, 저 상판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조리 공간이나 이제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낚싯대 거치대도 있고 벽장도 양쪽으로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아까에 비해서 차가 훨씬 꽉 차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렇다 보니 이제 차가 조금 더 알차 보이고 구성이 좀 꽉 차 있기 때문에 아, 캠핑카구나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 거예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이제 전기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는 앞 차량, 이제 가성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원 시스템을 구성을 해 주었다면, 이 차량은 이제 인산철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원 구성을 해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와 충전기, 절체기, 인버터, 이 모든 전원 시스템을 이제 가장 침상 수납함 좌측 공간에 모두 설치를 해 주었고, 이제 안전을 위해서 여기 소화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초기 투자 비용이 조금 높아요. 납산 배터리 기준으로 했을 때에 비해서 최소 약 다섯 배 정도가 금액이 올라가게 되는데, 이게 캠핑카를 조금 길게 사용한다고 내가 생각을 해보았을 때에는 인산철 배터리 투자 비용이 전혀 아깝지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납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이백오십 암페어짜리 산업용 배터리 두 개를 병렬, 병렬로 설치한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백오십 암페어짜리 산업용 배터리 두 개를 뭐 설치를 기준으로 가격을 따져보자면 약 오십만 원 중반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긴 한데 요 산업용 배터리는 수명이 짧으면 육 개월, 길어도 이 년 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이 년 이 사이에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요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 최소 육 년에서 최대 약 십 년까지 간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내가 캠핑카를 제작을 해서 이 캠핑카 차를 폐차를 할 때까지 요 인산철 배터리 교체 없이 사용을 한다 고 했을 때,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산화 배터리 두 개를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반 그런 주기로 교체하는 거랑 비용을 따졌을 때는 전혀 비싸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화, 산화형 배터리보다 요 인산철 배터리를 많이 선호하는 추세고요. 그 외, 수명 외에도 이제 충전 속도라든지 이제 충방전 시간, 그리고 방전이 되더라도 배터리가 복구가 되고 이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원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인산철 배터리를 요즘에는 거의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배터리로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앞으로 이제 동일하게 충전기와 절체기 인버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요런 전원 시스템을 이용해서 내 캠핑카 내부에서 이제 인버터, 냉장고, 디씨 전원, 이제 조명, 그리고 요런 이백이십 볼트 시가 소켓, 아, 예, 이백이십 볼트 전원 플러그라든지 이제 시가 소켓, 유에스비 소켓까지 모두 이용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거기에 추가로 이제 겨울에 사용을 하게 될 요 무시동 히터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번 차량 같은 경우에 아까랑 틀리게 양쪽으로 벽장이 들어갔죠. 요 양쪽으로 벽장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좌측, 좌측 벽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니 테이블이 하나가 설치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요 미니 테이블은 내가 캠핑카 내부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거나 내가 뭐 독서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간단하게 뭐 바쁜 업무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 볼 때 요렇게 이 미니 테이블에서 내가 간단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뭐 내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뭐 간단하게 뭐 서칭을 한다든지, 혹은 뭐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책을 읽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니 테이블을 일 인용으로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도 있는 데다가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접이식 테이블이기 때문에 내가 사용을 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 놓으면은 전혀 공간이 없어지는 공간이 전혀 없어요. 되게 공간 활용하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번 차량은 또 차주님께서 낚시를 조금 좋아하신대요. 낚시를 좋아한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제 낚싯대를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릴 거치대, 릴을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거치를 할 수가 있고요. 낚시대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약 다섯 개까지 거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요 낚싯대도 멀바우 원목을 이용해서 저희가 직접 수작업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캠핑카 내부에 설치가 되었을 경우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고 멋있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낚시를 좀 즐긴다, 내가 이 캠핑카를 좀 낚시 용도로 쓸 거다 하신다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 낚싯대를 설치를 하면은 굉장히 멋스럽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요 앞으로 가면은 아! 그리고 뭐 침상 공간은 동일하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천이백오십에 최대 길이 천구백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이 침상 수납함 내부는, 이 침상 내부는 전부 다 이렇게 수납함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어디 있든 간에 이 수납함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각각 다 나눠서 설치를 해 주었고요. 그리고 이 침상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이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캠핑 용품이나 이불, 뭐 큰 짐 같은 경우 여기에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좌측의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장통형 수납함을 제작해 두었어요. 이 장통형 수납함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굉장히 길게 약간 좁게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 수납함에는 뭐 캠핑 의자라든지 뭐 낚싯대, 낚시용품, 뭐 파라솔 이런 거 같이 좀 길고 그런 큰 제품들을 수납하기에 좋을 거예요. 그리고 동일하게 모두 다 수납함을 문을 다 각각 설치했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앉아 있어도 뭐 문을 여기서 열 수도 있고 저기서 열 수도 있고 각각 문을 열어서 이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좌측과 우측 모두에 벽면 수납장을 설치해서 벽장을 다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좌측도 동일하게 벽면 수납장을 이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제가 앞에 가성비 차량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벽면 수납장은 뒷타이어 커버 자리하고 컵홀더 자리를 저희가 가공을 하고 절개, 절개를 해서 새롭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 내부의 침상 공간과는 전혀 별개로 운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시스템을 한번 볼게요. 이제 요 주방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아까랑 조금 틀려졌죠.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는 사십오 리터급의 조금 적은 용량의 냉장고를 사용했다면 이제 이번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캠핑카 전용 차량용 냉장고를 사용했고요. 냉장고 용량도 아까 전에는 이거 반만한 사이즈였다면 이제 아까보다 훨씬 큰 사이즈 구십육 리터급의 냉장고를 이용을 해주었는데, 이 냉장고는 차량 전용, 캠핑카 전용으로 만들어진 냉장고이기 때문에 소비 전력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만약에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기준으로 이 냉장고를 돌린다고 가정을 해보면 냉장고를 스물네 시간 동안 안 끄고 구동을 했다고 치면은 약 십팔 일간 연속적으로 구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소비 전력이 굉장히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에서 이용하기에 굉장히 유용을 하고요. 전원 관리, 뭐 내 소비 전력이 높다 낮다 이런 거 걱정할 필요 없이 냉장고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잠금 장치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 중에도 냉장고 문이 이렇게 운행 중에도 냉장고 문이 열릴 리가 없어요. 그리고 운행이 끝나고 이제 캠핑장에 도착을 하거나 이제 내가 캠핑을 하겠다 할 때는 이 잠금장치를 풀고 이렇게 냉동실은 냉동실대로 이용을 하시고 냉장실은 물론 냉장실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냉동실에는 뭐 고기나 생선 이런 냉동을 해야 될 제품들을 보관하시면 되고요. 냉장실에는 뭐 물이나 음료, 뭐 주류 같은 경우에 뭐 야채, 과일 이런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냉장실에 보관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옆으로는 당연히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전자레인지 아래로 이렇게 주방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뭐 이 주방 수납함에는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굳이 냉장 보관을 안 해도 되는 식재료라든지 이제 뭐 다양한 조미료, 뭐 와인 이런 것들을 이렇게 냉, 이제 주방 수납함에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상판은 모두 다 이렇게 인조 대리석을 이용해서 저희가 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뭐 조리를 한다, 뭐 고기를 손질을 한다던가 채소를 손질할 때 이 주방 상판에서 바로 조리를 하고 깔끔하게 치우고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주방 상판 옆으로는 이제 가장 우측에는 주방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형 싱크볼을 이용해서 설치를 해놨고요. 이제 이번 차량에는 저희가 서비스로 요 싱크볼 덮개 겸 도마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멀바우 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둔 걸 볼 수 있는데, 요거를 뭐 주방 싱크볼 덮개로 이렇게 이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뭐 도마를 이용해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꺼내서 뭐 도마로 이렇게 이용을 할 수도 있고, 뭐 과일이나 채소 받침으로도 접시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방 싱크볼 같은 경우에 수압이 굉장히 높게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물 같은 경우에 저희가 별도의 차량 전용으로 이제 수, 수전 모터라든지 수압 펌프 이런 걸 설치해서 이 차량에 맞게끔 이 싱크 수전을 만들었, 그, 만들었고, 수압 또한 우리가 기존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것처럼 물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전혀 불편함 없이 가정에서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한번 요 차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그리고 이 싱크 볼 같은 경우에는 이 싱크 수전 말고 한 개가 더 추가가 된 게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샤워 호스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이번 차주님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캠핑카 외부에서 뭐 손을 씻거나 발을 씻을 때 이용할 수 있도록 요 외부 샤워기를 하나 설치를 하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 설치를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물이, 오늘은 이렇게 저희 캠핑메이커에서 가성비 차량과 이제 조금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간 차량, 이렇게 두 대의 차량에 관해서 뭐 비교 분석도 해보고, 이제 좀 가성비 차량은 어떻게 캠핑카가 제작이 되었나, 그리고 조금 금액이 더 투자가 된 캠핑카 차량은 어떻게 제작이 되었나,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았고요. 이제 내가 캠핑카를 개조를 할 생각이 있거나 스타렉스 캠핑카 제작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일단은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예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실 거예요. 요 예산을 내가 얼마를 잡았는지에 관해서 이제 캠핑메이커 전 팀장한테 한번 상의를 해보시면 저희가 그 예산에 맞춰서 가장 좋은 옵션과 가장 좋은 설비들을 추가를 해서 나한테 가장 잘 알맞은 그러한 스타렉스 캠핑카를 제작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제 이 모델 말고 다음 차세대 모델로 새롭게 제작하고 있는 스타렉스 캠핑카 차량이 있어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이 시스템, 이 시스템과는 완전히 달라진 완전 새로운 그러한 스타렉스 캠핑카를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새로운 캠핑카를 조금 더 알고 싶다, 조금 더 궁금한 게 더 있다 하시면은 저희 캠핑메이커 채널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캠핑메이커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